알리 인기템 휴대폰 거치대 대시보드 거치대. 케이제이오와이의 차량용 휴대폰 거치대 백미러 마운트를 리뷰해볼게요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는데요. 특히 품질과 가격 비율이 뛰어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이 거치대는 내비게이션이나 지피에스 사용 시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조절 가능한 디자인 덕분에 다양한 차량에서도 문제없이 설치 가능하고 접이식으로 되어 있어 필요할 때만 꺼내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전체적으로 사용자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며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지지해줘서 운전 중에도 안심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차에서 내비게이션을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대시보드 차량용 전화 홀더입니다. 먼저 설치가 정말 간편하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. 대시보드, 백미러, 선바이저 등 다양한 위치에 쉽게 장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삼에서 칠 인치의 스마트폰에 적합해 선택의 폭도 넓습니다. 특히 삼백육십 도 회전 기능 덕분에 원하는 각도로 조정할 수 있어서 시야 확보가 아주 용이합니다. 또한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어 휴대폰과의 접촉이 안전하고 긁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실용적인 디자인 덕분에 만족도가 높다는 리뷰들이 많았어요. 간단하게 말해 이 전화 홀더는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훌륭한 아이템입니다. 자동차 좌석 머리 받침 후크 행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음료 홀더로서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사용해본 분들의 후기를 종합해보면 강력한 내하중 용량 덕분에 물병이나 음료를 안정적으로 보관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 자동 조정 기능이 있어 물컵을 쉽게 넣고 뺄 수 있다는 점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. 또한 미끄럼 방지 디자인 덕분에 흔들림 없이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설치도 간편해서 별도의 도구 없이 쉽게 장착할 수 있는 점은 정말 큰 장점입니다. 마지막으로 세련된 외관과 다기능적인 활용 가능성 덕분에 자동차 내부가 깔끔하게 정리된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. 음료를 안전하게 보관하면서도 휴대폰이나 작은 물품을 정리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여러분의 차량에서도 이런 편리함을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